안녕하세요. YBM 종로 한인 강사 김신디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어 하실 때 나는 왜 이렇게 영어가 한국어처럼 들리지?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보통 인토네이션을 잘 반영하지 않으셔서 그런 상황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인토네이션의 기초를 먼저 다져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인토네이션이 뭔지 먼저 살펴봐야겠죠? 자, 인토네이션은요, 문장과 말에 적용이 되는 음악적인 그런 높낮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악적인 높낮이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 아래로 내려가기도 하겠네요. 그러면 언제 올리고 언제 내리는지를 우리는 살펴봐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다? 가장 높은 음은 강세에 따라서 적용이 된다. 그러면 강세는 또 어떻게 찾지? 고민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이 문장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I love you. 자, 강세는요, 먼저 단어에 들어가는 겁니다. 잘 기억하세요. 인토네이션은 방금 말과 문장 단위에 들어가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강세는 단어 내부에 들어가요. 자, 그랬을 때 I도 단어고 love도 단어고 you도 단어네요. 그러면은 강세를 다 넣어볼게요. I love you. 너무 사랑하는 것 같지 않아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잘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강세를 넣는 단어와 안 넣는 단어를 좀 구분을 해줘야 돼요. 어떻게? 강세는 이런 단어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명동의 형부지 이렇게 한번 외워볼게요. 자, 명사, 동사, 의문사, 형용사, 부사, 지시사까지. 자, 그랬을 때 아니 I, you 대명사니까 명사 아니에요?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제가 일컫는 명동의 형부지란 문장 내에서 실질적인 의미, 뭔가를 가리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애들이에요. I와 you, 얘네들도 뭐 실제로 가리키기는 하죠. 그렇지만 맥락이 필요한 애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요, 얘네들을 내용어라고 구분을 하고요. 대명사, 동사 중에서도 비동사, 조동사 등등을 기능어라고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기능어에는 강세를 넣지 않아요. 강세를 굳이 넣을 때가 있기는 있습니다. 언제? 강조하고 싶을 때. I love you. I love you. 이거랑 느낌 다르죠? I love you. 무슨 뜻? 제가 아니라 내가 널 사랑한다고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you에 넣어볼까요? I love you. I love you.
제가 아니라 널 사랑한다고 이런 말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중에서 우리가 진짜로 기본적으로 강세를 가져야만 하는 단어가 뭐가 있죠? love가 있겠죠? 왜냐? 동사니까. 자, 그러면 우리 love에 강세를 넣어서 한번 말을 해볼게요. 자, 강세는요, 다음에 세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먼저 해볼 테니 여러분들께서 어떤 차이가 느껴지시는지 한번 파악해 보세요. 자, 일 번 I love you. I love you. 이 번 I love you. I love you. 삼 번 I love you. I love you. 까지. 자, 일 번 I love you. 힘을 줬죠? 강도를 사용해서 강세를 넣었고요. I love you. I love you. 높낮이를 사용을 할 수도 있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I love you. 느렸죠? 길이를 이용해서도 우리는 강세를 표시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강세 위치를 파악을 했어요. 그러면 가장 높은 피치를 여기에 적용을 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I love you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I 기본적으로 우리는 normal tone으로 시작을 해서요. love 올라가는 high tone, 그 다음에 you low tone으로 문장을 끝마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어서 문형에 따라서 어떻게 인토네이션 패턴이 달라지는지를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평서문입니다. Declaratives라고 읽고요. 자, 평서문의 인토네이션 패턴. 자, 일단은 어, final intonation이라고 하네요. 즉, 문장의 끝쪽에서 변형을 주어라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은 인토네이션 패턴 아까 normal tone, high tone, low tone 기억하시죠? 이, 삼, 일 이런 패턴이라고 하네요. 바로 문장으로 볼게요. 자, 우리 첫 번째 문장만큼은 강세 위치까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명동의 형부지 다시 한번 기억을 하시고 you 강세 들어가나요? 대명사 안 들어간다, 기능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이 중에서 내용은 어떤 거예요? look 동사, 그 다음에 bored 형용사 이 두 개겠죠. 자, 그러면은 you look bored 이렇게 얘기할까요? 벌써 되게 피곤하죠. 이렇게 말하는 게 듣기도 피고, 피곤하고 말을 하기도 피곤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final intonation 문장의 끝에서 한번 올라갔다 내려줄게요. You look bored. You look bored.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다음 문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시면 역시나 final intonation이라고 써있네요. 자, 그 다음에 imperatives, 명령문이라는 뜻입니다. 자, 인토네이션 패턴 우리 평서문이랑 똑같은 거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자, go get it. 가서 가져와라 라는 뜻이죠? 자, 문장 끝쯤에서 final이니까 올라갔다 내릴 건데 it에 지금 강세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it 바로 앞에 있는 강세가 들어가는 get에다가 우리는 삼 톤, 높은 톤을 넣을 거예요. Go get it. Go get it. 해보실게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다음 문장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더블유에이치 question, 즉 what, who, how 등등으로 시작하는 의문문을 한번 볼 건데 역시나 final intonation이고요. 어? 의문문은 끝을 올리는 거 아닌가? 아닙니다. 더블유에이치 의문문은 끝을 절대 올리지 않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말할 수가 있느냐? 자, 어, 끝에 final intonation이니까 끝에 아, name의 강세가 들어가네. name에서 우리가 올라갔다 내려오면 되겠다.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따라해보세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 아마 your에 강세가 들어가, your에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가는 그게 조금 더 익숙하실 수도 있어요. 어떻게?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그게 왜 그러냐? I'm Cindy. What's your name? 이런 상황에서는 보통 저렇게 얘기를 해요. 왜냐? 나는 누구야? 너는 누구니? 즉, 대조가 되고 있는 게 있죠. 인토네이션을 통해서 우리는 대조까지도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네 번째 문장 한번 살펴볼게요. 역시나 question인데 어떤 question? Yes, no question입니다. 아직 final intonation이고요. 우리 이거 어떻게 표현한다? Rising intonation이라고 하네요. 자, rising, 혹시 동방신기 아시는 분들 계시나요? Rising Sun이라는 그런 노래가 <laughs> 있었는데, 자, Rising Sun? 떠오르는 태양이죠? 즉, 위로 쭉 올려준 우리가 아는 어, 의문문의 인토네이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디서 올려줄까요? 역시 final intonation이니까 끝에서 올려줄게요. Can we start over? 이렇게 올려주면 되겠죠? 자, start over. 다시 시작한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거 제가 조금만 인토네이션 바꿔볼게요. 자, 일단은 어떤 의미 차이가 있는지 한번 파악해 보세요. Can we start over? 일 번. Can we start over? 이 번. 자, 두 번째 제가 지금 내렸어요. 그쵸? 일단 첫 번째 Can we start over? 올리면은 다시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라는 질문이겠죠? Yes, no question의 패턴을 따랐으니까. 그런데 Can we start over? 내렸어요. 내린 건 어떤 거냐? 평서문이라는 신호가 돼요. 왜냐면 평서문의 기본 인토네이션 이, 삼, 일 내리는 거였으니까. 즉 뭐냐? 두 번째 문장은 같은 문형으로 말을 했지만 인토네이션 패턴을 바꿔줌으로써 의문문이 아니라 평서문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Can we start over?
다시 시작해도 될까요? 상대방이 응 그러자 하면 우린 시작을 해요. 그렇지만 두 번째, Can we start over? 상대방이 그러자 말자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나는 제안을 하는 거예요. 다시 시작합시다. 그렇지만 의문문의 모양으로. 그쵸? 자, 이것도 한 번씩만 따라해 볼게요. 한 번 올리고 한 번 내릴게요. Can we start over? Can we start over? 좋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랬을 때 의문문은 되게 다양한 것이 있죠. 우리는 이 중에서 또 뭘 볼 거다? Echo question. 한국어로는 뭐 메아리 의문문 이렇게 좀 살짝 어색하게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왜 이게 메아리냐? 즉, 앞에 질문을 똑같이 따라하기 때문이다. 자, 이 경우에는요. Do you know her? Yes, no question이니까 쭉 올려줘야겠죠? 이거 yes, no question인지 어떻게 알죠? 더블유에이치 의문문이 없으니까. 자, 어쨌든 간에 Do you know her? 너 걔 알아? 라고 물었을 때 B, 상대방이요. Do I know her? 라고 묻는 거예요. 즉, 뭐다? 내가 쟤 아냐고 너 나한테 물어본 거야? 반문이죠, 한국어로는. 자, 그런데 이것도 인토네이션 패턴을 바꿔버리면은요, 우리가 조금 또 다른 뉘앙스를 전달할 수 있어요. 자, 방금 A가 Do you know her? Um, do I know her? 했을 때는 나, 나 아냐고? 나 쟤 아냐고 물어본 거야? 반문. 자, 두 번째 어떤 의미인지 한번 파악해보세요. Do you know her? Do I know her? Do I know her? 되게 좀 기가 차 보이지 않나요? 즉, do I know her? 떨어지고 있죠? 평서문이에요. 질문이 아닙니다. 어떤 뉘앙스를 전달하냐? 야, 아냐고? 장난하지. 나 쟤랑 되게 친하잖아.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방금 보신 것과 같이 우리는 인토네이션 패턴을 바꿔줌으로써 같은 문형일지라도 다른 의미를 전달할 수가 있겠다. 바로 여기서 아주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그 차이가. 자, statement 평서문으로 한번 말을 해볼게요. Sam raises a cat. 왜냐? 평서문이니까 이, 삼, 일 패턴을 지켜야 하고요. Final intonation이니까 문장의 끝에 강세가 들어가는 단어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면 되겠죠? Sam raises a cat. 샘이 고양이 키우잖아 라고 우리는 말을 했어요. 그런데 그걸 질문으로 해볼게요. 그러면은 Does Sam raise a cat? 이 정석이겠죠. 그렇지만 여러분들 미드 보시거나 하면은 많은 경우 의문문을요, 주어 동사 굳이 그렇게 자리 바꾸지 않고 인토네이션 패턴만 바꿔서 말하는 경우를 보셨을 거예요. 어떻게? Sam raises a cat? 이렇게 올려주면은 샘이 고양이를 키워? 이런 의미를 전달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인토네이션의 기초를 한번 배워봤고요. 여러분들 방금 보신 것과 같이 영어는요, 문장에 따라서 인토네이션 패턴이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문장이 종류가 같더라도 인토네이션 패턴을 바꿔줌으로써 또 다른 뉘앙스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영어를 학습하시는 여러분들, 영어를 조금 더 다각적으로 학습을 하시는 훈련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강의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다음 강의 인토네이션 투에서 우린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